오! 오, 야, 정우영 강차? 할아버지 그렇게 뛰면 도가니 나가요.
안녕하세요.
야, 아주머니 이다리 선수야? 말도 안 돼. <laughs> 돌면은 해줘야지. 이 꼬마 자주 보네. 파인애플 꼬마. 가자, 리치. 리치! 아, 아깝다. 어우, 또 안 감겼어.
쭈빼기.
저기 키퍼씨, 뭐하는 짓거리예요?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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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 야, 슐터 왜 저리 빨라? 야, 줄리안도 또 왜 저리 빨라? 뭐야, 공간. 어? 저 뚱땡이도 왜 저리 빨라? 가자, 가자!
자빠졌네.
아우, 씨.
어림없는 소리.
밑에 없거든? 야, 질려왔어. 그렇게 나 죽이기 싫니? <laughs> 좋아, 가자. 리치야, 가자. 아우, 씨. 아, 수비 개단단하다, 진짜, 돌만. 어, 로이스다.
쭈빼기. 어?
아니, 저 키퍼는 아까부터 왜 저러는 건데. 오! <laughs> 이게 들어간다고? 야, 내 사람이 없어서 대낭이어갖고 그랬는데? 리츠! 고! 리츠! 고 리츠! 나이스! 야, 살라이 나오니까 그래도 사람 같다. 어? 야, 돌문 이겼다. 오. 전반전까지 너무 힘들다. 이 새끼 그레고리치 팔았나 보네, 감독. 아, 아니, 공격수가 웃긴 게 스트라이커가 두 명이야. 야, 진짜 너무하다, 감독. 이건 중요하거든요. 원정. 드디어 살라이 나오고 우리 도안이 또 어디 갔냐? 걔가 그나마 사람인데? <laughs> 야, 정우영 괴롭히지 마. <laughs> 왕따 시키네, 이 새끼들. 아니, 분명히 가을을 했는데 비가 왜 오는 건데? <laughs> 가자. 우리 근데 리치가 그래도 잘하는 편이었는데. 좋았어, 좋았어. 뛰어, 그냥 뛰어. 이야, 얘 뭐냐? 지가 알아서 하네? <laughs> 나이스. 이건 좀 아닌 것 같은데?
뚝배기.
오, 야! 싸지? 전기 좀 이뻤는데. 봤어? 나이스! 아, 라이프치 이기네. 야, 나 줬으면 되는데 죽어도 안 주네. 잡을 수 있지 않냐, 이거는? 오. 봐봐. 얼마나 이쁘게 줘. <laughs> 야, 어떻게든 어시 안 주려고. 얘네는 같은 팀이면서 진짜 왜 그러냐? 하, 진짜 너무 너무하다. 어시는 기록하고 있을 수 있었는데. 와, 심지어 졌어. 야, 기죽지 마. 니 잘못한 거 없어. 니네가 어시 안 주려고 아주 개수작 부려서 진 거야. 야, 진짜 코리안 더비다. 이번엔 파인애플이 아니라 약간 폭탄 대가리네. <laughs> 만난다. 야, 이재성. 저기요?
이런 개나리를 봤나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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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노인네, 노인네 봐라. 와, 이재성 패스 보소. 나이스! 아, 야, 나는 왜 그거 안 보여주냐? 어? 어, 나 보여준다, 보여준다. 처음으로 보여줬어. 이게 처음이야, 처음. 야, 잘 때렸다. 우리 할아버지 좋아하시네. <laughs> 재성아 봤냐? 재성아!
유야호.
재성아! <laughs> 정우영 왼발이 왜 이렇게 좋네?
오, 야, 이거 존나 멋있다. 그래요. 역전골. 한 골 더 넣자. 어. 나이스. 야, 오씨. 멀티골에 일 호씨. 어, 난 패스 잘 준다니까? 얘네 일부러 안 눌렀는 게 보여. 어? 재정아, 건방지다. <laughs> 아우, 씨. 아우, 끝냈다. 야, 코리안더비 승리. 아, 해트트릭까지 좀 아깝다. 자, 드디어 뮌헨전입니다. 근데 저희 선수가 없거든요? 이해하셔야 돼요. 어, 도저히 감당이 안 되는데, 뮌헨? 뮌헨이 못한다 해도 뮌헨은 뮌헨이야. 와. 와. 아, 다행이다. 오, 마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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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네 뭐야 저거. 아니, 저 키퍼는 저번 경기부터 자꾸 던지기를 누굴 주는 건데. 아, 근데 너무 단단하다, 미네. 등치가 <laughs> 상대가 안 돼. 가자. 아, 씨. 와, <laughs> 얘네 진짜 뮌헨이구나. 어, 감탄스럽다. 아우, 씨. 오, 오, 어, 야, 야, 야. 반칙, 반칙, 반칙. 리치야. 오, 리치, 리치 찬다. 리치 베컴? 이 개새끼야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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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. 아, 우리 공격 옵션이 너무 힘들다. 이 스트라이커가 전통 스트라이커 없으니까 내가 너무 혹사당해.
지금 칠십육이면 아 일단 오퍼 넣고 경기에 뛰자.
넌 못 지나간다.
어허, 이 감독님이 참 못된, 못된 게 뭔지 알아? 선수는 그렇게 팔아치우면서 어? 못 잡아? 말 같지도 않은 소리라네.
이런 개나리를 봤나?
아, 되나요? 탈출할 때가 왔나 보다. 야, 이런 선수들 리즈를 가는데 나는 왜 못 가는 건데?
짜잔.